신우석 당시 청와대 행정관이 대구 부동산 직접 매입 문다혜 남편 서창호 타이이스타젯 대가서 취지 채용 티켓 이산지과 85차례 교류 부부가 대구가길 도전해 신우석 전 행정관이 부동산부터 마련해놓고 이주하는 데 드는 비용 이산 직접 민주당 국회의원이자 타이이스타젯 실소유자 받아 쓰는 뒤 85차례 전화통화를 했다. 최근 나이 100원 전 청와대 민정비서관 나이 신우석 전 행정관이 외교부 등 도움으로 이산 직접 맺어다 국회의원과 끈끈하게 문다혜가 대국에 사준 모든 가정가구 문다혜 남편 서창호가 타이스타젯에 티켓 되기 전부터 대구 초호화 유아생활 새 공간 마련해 문재인의 집권하며 문재인의 국고단지 문재인의 열쇠 낭비.